할렐루야.
성경 한 절 보죠. 어, 성경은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 이십팔 페이지입니다. 다 찾으셨죠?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자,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
네.
먼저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 여기에 모인 모든 한 분 한 분들을 친히 만나주셔서 하나님께서 영적인 충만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교회는 누가 세우셨다고 했습니까?
아멘.
교회는 오늘 이 시간 말씀해 보니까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우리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운다는 것은 여기 반석은 아주 작은 돌을 얘기하는 거예요. 작은 돌 위에 누구의 교회를 세운다고요? 예수님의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실 때 교회를 세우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셨을까요? 예수님의 피값으로, 피값으로 세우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것은 바로 피값을 통해서 세우셨어요. 그러면 피값을 통해서 세우신 그 교회는 어떠한 일을 해야 될까요? 먼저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에 가서 보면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우리에게 증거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말씀하고 있느냐 하면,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친히 교회를 세우신 목적은 뭐냐면 바로 모든 민족으로 뭐를 하라? 제자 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친히 이 교회를 세워주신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기 위해서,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도록, 그리고 죽을 영혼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기에 구원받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세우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친히 교회를 세우시고 그 복음 전파를 우리에게 소명으로 허락하셨는데 이 복음 전파하는 데는 반드시 무엇이 필요하냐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우리에게 증거를 하고 있어요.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내 힘으로 제자 삼는 거 아니에요. 내 힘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약속한 것을 기다리는 것은 무엇을 기다리는 겁니까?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가서 보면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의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약속을 잡는다는 것은 바로 우리에게 무엇을 허락하시겠다라는 얘기냐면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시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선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제자 삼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으로 말미암나 하면은 예수님께서 피 흘리셨고 예수님의 그 피 위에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와 같은 일들을 친히 감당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복을 허락하시느냐? 바로 우리가 사도행전 삼 장에 가서 보면 다시 성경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가서 보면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우리에게 증거를 하는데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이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라고 성경 우리에게 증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셨을 때에 우리는 나의 힘으로 병자를 일으키는 게 아니에요.
아멘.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떠한 권능이 임하냐면 바로 앉은뱅이가 일어서는 놀라운 축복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셨을 때 우리는 아무런 힘이 없는 바른 막대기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세의 쌍난 지팡이로 사용하시고 우리를 능력 가운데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복음의 증인이 되는 그와 같은 귀한 축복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러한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냐? 우리가 어, 히브리서 십일 장에 가서 보면 이러한 사람들을 가르쳐서 어떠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하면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팔 절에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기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어요. 우리가 성령이 임했을 때 우리에게 권능이 임하고 이러한 사람은 세상이 감히 감당할 수 없는 사람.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같지 아니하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것은 세상 사람들이 감히 감당하지 못하는 그와 같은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더라라는 사실이죠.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목적은 영혼 구원하기 위해서 세우셨다. 그리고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이 선교회를 허락하신 것은 무엇 때문에 허락하셨느냐 하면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하라고 하나님의 일하라고 우리를 부르셨고 한 분 한 분을 하나님께서 선교사로 또한 우리와 동역하는 분들로 하나님께서 귀한 성령을 부어서 우리 가운데 만나게 해주셨고 친히 세워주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모든 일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믿음의 눈을 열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우리가 죽은 자도 살리고 앉은뱅이도 일으키고 없는 것도 있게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할 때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그와 같은 귀한 축복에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믿음의 백성들이 되시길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무 힘이 없습니다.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아버지, 우리는 너무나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그러나 아버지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셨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병든 자를 낫게 하며 우리에게 하나님의 권능 가운데 악한 귀신이 사로잡혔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귀신을 쫓아내는 놀라운 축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할 때에 병든 자가 낫는 귀한 축복의 권능의 발걸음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옵시고, 아버지, 우리가 기도할 때에 악한 영이 떠나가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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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버지, 말씀 중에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새 희망을 갖고 새 약속을 붙잡고 말씀 중에서 우리가 새 힘을 얻어 믿음으로 이 세상을 승리하는 귀한 은혜 백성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잘못 증거된 말씀이 있습니까? 마음판에서 지워주옵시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마음판에 새겨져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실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